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2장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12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예후의 7년에 요아스가 위에 올라 예루살렘에서 40년을 치리하니라. 그 모친의 이름은 세비야라 브엘세바의 사람이더라.
요아스가 제사장 여호야다의 교훈을 받을 동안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오직 산당을 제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오히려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무릇 여호와의 전에 기록하게 하여 드리는 은 곧 사람이 공용하는 금이나 각 사람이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서 받아들여서 전에 어느 곳이든지 퇴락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더니,
요아스 왕 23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오히려 전에 퇴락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전에 퇴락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저희로 전 퇴락한 데 위하여 드리게 하라.
제사장들이 다시는 백성에게서 은을 받지도 아니하고 전 퇴락한 것을 수리하지도 아니하기로 응낙하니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한 궤를 취하여 그 뚜껑에 구멍을 뚫고 여호와의 전 문 어귀 우편 곧 단 옆에 두매 무릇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는 은은 다 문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그 궤에 넣었더라.
이에 그 궤 가운데 은이 많은 것을 보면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올라와서 여호와의 전에 있는 대로 그 은을 계수하여 봉하고
그 달아본 은을 일하는 자 곧 여호와의 전을 맡은 자의 손에 붙이며 저희는 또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는 목수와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고
또 미장이와 석수에게 주고 또 여호와의 전 퇴락한 데를 수리할 재목과 다루는 돌을 사게 하며 그 전을 수리할 모든 물건을 위하여 쓰게 하였으되
여호와의 전에 드린 그 은으로 그 전에 은 대접이나 불집게나 주발이나 나팔이나 아무 금그릇이나 은그릇을 만들지 아니하고
오직 그 은을 일하는 자에게 주고 그것으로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게 하였으며
또 그 은을 받는 일꾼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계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성실히 일을 하였음이라.
속건제의 흥과 속죄제의 흥은 여호와의 전에 드리지 아니하고 제사장에게 돌렸더라.
때에 아람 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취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한 고로
유다 왕 요아스가 그 열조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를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전 곳간과 왕궁의 금을 다 취하여 아람 왕 하사엘에게 보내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 모든 행한 것을 유다왕 역대 기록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서 모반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의 길롱에서 저를 죽였고
다같이 저를 쳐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발이요 소멜의 아들 여호사밧이라. 저는 다윗성에서 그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네, 이 말씀으로 요아스 왕이 40년 치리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아스 왕은 어린 나이에 7살에 즉위식을 해가지고 왕위에 올라서 40년을 이제 치리를 하고 부하들이 모반으로 이제 죽임을 당하고 끝납니다. 그래서 요아스가 7살에 왕위에 올랐다면 40년을 치리했다면 나이가 몇 살이에요? 예, 47세 되죠. 사람이 47세게 된 가장 왕성하게 일할 때에 요아스는 어떻게 되죠? 죽습니다. 굉장히 큰 교훈을 주는데요. 요아스는 시작할 때는 참 경장하게 왕위에 즉위식을 했지만은 그의 죽음은 참 비참합니다. 그래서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느냐? 그 원인 중 하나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작이 어떠하든지 중간이 어떠하든지 끝이 좋아야 모든 것이 좋은 것이다. 그래서 이 요아스 왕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신앙이 어제까지 아무렇게나 뭐 잘했다 못했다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삶이 중요하다. 하나님을 버리는 순간에 하나님은 그도 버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이 세상에는 저주입니다. 요아스의 모습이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요아스는 결국 만 7살 정말 휘황찬란하게 일해야 될 나이에 부하들이 모반으로 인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비참한 비운을 맞죠.
그래서 오늘 요아스의 40년 통치를 우리가 보면서 큰 교훈을 받기를 바랍니다. 이 요아스가 어렸을 때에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교훈하는 대로 따라했어요. 그래서 본문의 말씀도 그가 교훈을 받을 때는 정직하게 행하였더라고 2절에 기록합니다. 2절에 이런 말씀 있죠. 요아스가 제사장 여호야다의 교훈을 받을 동안에는 여호와 보기에 어떻게 행했다? 정직히 행하였으되. 참 이 제사장 여호야다가 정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교훈을 받을 때에는 요아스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더라. 참 이 성경 말씀 보면 그래서 우리가 구절구절을 잘 봐요. 교훈을 받을 때는 정직하게 행하였더라 했으면 아, 교훈을 안 받을 때도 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아스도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했지만은 산당은 이제 헐지를 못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예루살렘 중심으로 성전 중심으로 예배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이제 각처에 산당을 세워가지고 거기에서 예배를 분향을 했어요. 그래서 뭐 원인이 있겠습니다만은 예루살렘에 성전으로 몰려오는 거리상 멀다, 뭐 편리상, 그래서 각각 도시에서 산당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분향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느냐 하면 인본주의로 나가게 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을 좋게 하다면 성도는 교회 와서 예배를 해야 돼. 에이, 교회 안 와도 돼. 목장에서 모이면 돼. 이런 식으로 나간다면 역시 그 인본주의가 돼. 아이, 교회 가는데 멀어서 못 가. 길이 미끄러 등등 여러 가지 그 환경을 놓고서 그것 때문에 교회를 못 간다. 그러면 결국 하나님 앞에 죄가 되는 것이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요아스의 할아버지 때부터 신앙이 잘못돼 나아가면서 이제 성전 중심이 아니라 산당 중심으로 되다 보니 성전이 세월이 흐르면서 건물은 세월이 흐르면서 이제 퇴락하게 돼 있어요. 근데 수리도 안 해.
그래서 요아스 왕이 이제 영을 내려서 성전을 좀 수리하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아스 왕이 23년에 이르도록 왕에 올라서 23년이 되도록 성전이 수리되지 않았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런 일들이 있었을까 생각해봐요. 4절부터 그죠. 요아스가 제사장들에게 이르되 무릇 여호와의 전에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은 곧 사람이 통용하는 은이나 각 사람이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 받아들여서 전에 어느 곳이든지 퇴락한 것을 보거든 그것을 수리하라 하였더니, 지금 요아스 왕이 제사장들에게 너희들이 받는 돈으로 사람들이 여호와의 전을 거룩하게 하여 드리는 은, 사람들이 통용하는 은, 각 사람의 몸값으로 드리는 은, 자원하여 드리는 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좀 여호와의 전 퇴락된 것을 수리하라 하고 제사장들에게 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23년이 되도록 이 제사장들이 수리하는 일을 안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뭐라고 얘기하는 것이 없어요. 그러면 왕이 제사장들에게 영을 내렸는데도, 명을 했는데도 수리가 되지 않았다라는 데 있어서는 문제가 있어요. 7절에 보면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 제사장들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전에 퇴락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처음에는 왕이 제사장들에게 얘기하고 23년이 되도록 이제 성전 수리가 안 되므로 이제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을 불렀어요. 왜 수리 안 했느냐? 여러분 생각엔 왜 수리를 안 했을 것 같아요? 제사장들인데 왜 수리를 안 했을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산당 중심으로 분향을 드림으로 인해서 성전에 드리는 돈이 극히 적어요. 그래서 제사장들이 사는 그 생활비도 풍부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전 수리에 돌릴 만한 돈이 부족했다라는 것으로 이제 제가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23년이 되도록 수리를 못했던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는 제사장들한테 성전 수리를 안 맡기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제사장들이 다시 백성에게 은을 받지 아니하고 전 퇴락한 것을 수리하지 아니하기로 응낙하니라. 이제 다시는 그 돈을 받는 것이 얼마 안 됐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9절에 와서 결국 제사장 여호야다가 궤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성전 들어가는 어구에다가 궤를 놔서 사람들이 거기에다가 돈을 넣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이제 성전 수리가 이루어지는데요. 여호와께 가져오는 은을 다 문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그 궤에 넣었더라. 이에 그 궤 가운데 은이 많은 것을 보며 왕의 서기와 대제사장이 올라와서 여호와의 전에 있는 대로 그 은을 계수하여 봉하고, 이제 그 궤에 들어가는 돈은 뭐 하는 돈이다? 성전 수리하는 돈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사장들이 생활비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 성전 수리로 돌아가고, 그리고 그 돈을 직접 이제 일꾼들한테 돈을 줘가지고 수리를 했는데, 14절에 와보면 오직 그 은은 일하는 자에게 주어 그것으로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게 하였으며, 그러니까 이게 특별 돈으로 구분된 거죠. 그 돈은 성전 수리에만 돌리도록. 그리고 15절에 와서는 또 그 은을 받아 일꾼들에게 주어 사람들과 회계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성실히 일하였습니다. 성전 수리하면서 돈을 주게 되면 이거 수리하라 하고 돈을 주고 회계하지 않았어요. 원인은 그 일하는 사람들이 성실하게 일을 했으므로 회계할 필요가 없었다. 그래서 실상은 주의 일을 함에 있어서는 이렇게 성실하게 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헌금의 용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헌금 용도가 두 가지예요. 하나는 성전 수리하는 데 쓰는 것이고, 다른 하나 16절에 와서는 속건제의 은과 속죄제의 은은 여호와의 전에 드리지 아니하고 제사장들에게 돌렸더라. 이 백성들이 속건제를 드리든지 속죄제를 드리는 그 은은 제사장들이 생활비로 돌렸어요. 이렇게 구분이 딱 나게 이제 헌금의 용도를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구분하도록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게 성전이 퇴락하는데도 수리할 엄두를 못 냈던 그 제사장들의 모습을 여기서 봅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이 산당 분향을 함으로써 성전에 가져오는 것이 극히 적었다. 그리고 나서 17절에 와서는 다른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세월이 많이 지난 뒤에요.
그 전까지 하는 23년, 왕이 올라서 23년까지 얘기를 했다면 17절에 와서는 이제 40년대에 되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 하게 되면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은 후의 사건이에요. 그래서 대제사장이 없음으로 인해 가지고 결국 왕은 하나님을 이제 떠나버리는 거죠. 요아스 왕은 하나님을 버리는 왕이 됩니다. 그로 인해서 아람 왕 하사엘이 이제 올라와 가지고 예루살렘을 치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 요아스 왕은 그 열조 유다 왕 여호사밧, 여호람, 아하시야 자기의 조부들로부터 이제 모아두었던 하나님 앞에 드렸던 그 보물들을, 금은들을, 성물이죠. 성물. 하나님께 구별해 드린 성물을 싹 꺼내다가 하사엘 왕한테 줍니다. 그래서 그가 그 이제 성물을 받고 돌아가요. 그래서 예루살렘은 이제 전쟁을 하지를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 교훈을 주는 것은 이 요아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 앞에 드려진 성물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 얘기인즉 이제 요아스에게는 하나님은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니에요. 요아스에게 하나님은 누가 하나님이에요? 하사엘이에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성물을 드리냐에 달려가지고 그가 그의 하나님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성경을 통해서 이런 내가 지금 나의 가장 귀한 보물을 지금 누구한테 드리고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하나님이 바뀐다는 사실. 그렇다 해서 요아스가 하나님을 안 섬겼을까요? 하나님을 섬겼죠. 유다 백성인데 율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그러나 그 마음 중심이 하나님을 떠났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나중에 또 역대기상 역대기하를 이제 보게 되면 더 자세한 것들이 나옵니다만은 오늘 나오지 않는 얘기예요. 요아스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사가랴를 그 제사장을 죽이는 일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버려요. 그래서 신약성경에 예수님이 아벨의 피에서부터 사가랴 피까지 그 얘기가 그래 나오는데요. 하나님을 떠나면 바로 이렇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이라는 게 하나님을 떠나는 것도 순식간이에요.
자기 어떤 이익하고 맞지 아니하게 되면 여차없이 버리는 것도 신앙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날 예수 믿는다 하면서도 이렇게 믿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될 일들이에요. 그래서 결국 요아스의 하나님은 이제 아람 왕 하사엘이 돼버렸어. 하나님 앞에 드려진 성물을 그에게 고스란히, 그것도 자기 것만 아니고 자기 조부로부터 시작해서 쭉 내려온 것들 다 걷어다가 주었어요. 그래서 외세 침략은 안 받았다 할지라도 결국 그 부하들이 20절에 와보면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서 모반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에서 밀로궁에서 저를 죽였고, 결국 부하들이 이놈은 이거 가짜 왕이야 하고 죽여버렸어. 그래서 요아스의 말로는 굉장히 비참합니다. 시작하고 데뷔할 때는, 시작은 얼마나 굉장하게 7살 때의 즉위식을 얼마나 웅장하게 했습니까? 그런데 죽을 때는 이렇게 부하들의 칼에 처참하게 죽는 그 모습을 보여주죠. 21절에 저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쇼멜의 아들 여호사바드이었더라. 저가 다윗성에서 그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 아들 아마샤가 대신하여 왕이 되네. 요아스를 죽였지만은 역시 요아스의 아들이 다시 왕위에 오릅니다. 유다는 다윗 혈통으로 왕위가 이어져 내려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시작이 좋았던 요아스의 말로가 참 비참하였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그가 7살에 왕위에 올라서 40년을 치리하는데 가장 휘황찬란하게 일할 날, 하나님을 위해서 나라를 치리해야 될 그 나이에 이제 비운을 맞게 된다. 죽음을 당하게 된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성도가 하나님을 떠나면 결국 망하는 길 외에는 없다. 근데 오늘날 나 하나님 떠나오 하면서 떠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근데 그 삶이, 그래서 그걸 볼 줄 알아요. 그게 영안이라 그럽니다. 여러분들이 영안이 딱 떠 있다면, 진짜 영안이 떠 있다면 누가 무슨 말을 하는지 그 말의 출처, 그리고 그 말의 배경, 이런 것들을 분석할 줄 알아야 돼. 왜 이런 말을 했을까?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얘기인가? 교회 덕이 되는 얘기인가? 등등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들을 줄 알아야 돼. 그걸 들을 줄 모르게 돼. 영안이 아직 뜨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요아스가 하나님을 떠났다 해서 진짜 그 입으로 하나님을 떠나느냐? 그렇지를 않아요. 그 삶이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우리가 잘 알게 되면, 아, 이 사람의 신앙이 문제 생겼구나 라는 것을 금방 보아내게 됩니다. 신앙이 문제 생긴 사람한테 예를 들어서 불평하는 사람 앞에 같이 앉아서 불평한다면 똑같은 사람이겠죠. 근데 불평하는 사람에게 그 소리를 듣고, 아, 이건 아닌데, 이건 성도님이 잘못한 것인데요, 그렇게 책망해 준다면 영안이 깬 사람으로서 그가 잘못된 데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근데 같이 불평한다면 그 사람을 영 죽여버리는 사람이 된다. 그래서 죄악과 동조하는 자는 함께 죄악을 짓는 자라는 거죠. 요아스 아버지가 괜히 이스라엘 가서 병문안하다가 죽임을 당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악한 자와 함께하면 결국 망하는 길밖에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데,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내용이에요. 하나님, 내 영안이 지금 떠 있습니까? 아니면 감겨 있습니까? 내가 진짜로 진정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종교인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라는 것들에 대한 질문의 기도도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지혜를 얻어야 돼요. 마지막 시대는 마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면서 누구를 찾는다 그러죠? 삼킬 자를 찾는다. 그럼 어떤 자들이 삼킬 자가 되느냐? 사자가 앞에 와 있는데도 볼 줄 모르는 거, 소경이 아니겠어요? 영안이 감기게 되면. 그렇게 해서 정말 마귀가 공원에 사자처럼 떵떵거리고 찾아오느냐? 그렇게 찾아올 것 같아요? 아니에요. 광명한 천사같이 찾아와요. 그래서 영안이 필요. 진짜 사자처럼 이건 마귀네, 금방 알 거 아니에요. 근데 광명한 천사처럼 다가와요. 그래서 영안이 열리지 아니하면 마귀 새끼인지 천사인지 구분을 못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간적으로 좋다 해서 좋은 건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식별할 줄 아는 그런 지혜를 얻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